좀 강의를 해드릴 건데, 보면 상대가 지금 마스터 30점이긴 해도 승률도 괜찮고 우리 승률도 굉장히 높았죠. 이게 여기서도 먹힌다는 거는 사실상 더 높은 티어에서도 먹힐 만한 가능성이 있긴 한데, 여러분들 아마 그 티어는 아닐 것 같긴 해서. 근데 이게 부실고립은 그냥 99.9% 이상 먹일 만한 좀 초반 쇼부 빌드가 하나 있어요. 이제 개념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개념. 그러니까 오리아나가, 그러니까 이렐리아가 항상 미드에서 말리는 케이스를 보면은 1, 2렙에서 라인 너무 당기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당기는 라인을 어중간하게 만들거나 미는 라인을 어중간하게 만들어서 좀 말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빌드가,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텔포를 선호하고 많이 들긴 하지만 애초에 잭스라는 지금 사이드가 워낙에 강하고 이렐리아 상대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 있다 보니 라인전에서 좀 승부를 보기 위해 점화를 가져왔고, 오리아나 같은 메이지로 챔피언들은 점화를 들면 충분히 킬각이 나오거나 텔포 없이도 라인 관리가 좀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다 보니 이렇게 선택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초반에 딜교환하기 위해서 이제 뼈방패를 들었는데 뼈방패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초반에 이 딜교환 하잖아. 그래서 이제 1렙 단계에서 이 1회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 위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저렙 구간 스택이 안 쌓인 이렐리아는 데미지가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 들어와서 1렙의 사정거리 차이를 바탕으로 딜교환을 하거나, 아니면은 웨이브를 당기거나인데, 그러니까 밀거나 당기거나요. 근데 대부분 미는 식으로 이렇게 판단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원래 이 단계에서 난입으로 치고 빠지게 되면 이렐리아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나는 뭘 들었어? 뼈방패를 들었기 때문에 초반에 3회 기본 공격 및 스킬에 32피를 덜 받아서 평타 데미지 한 대 씹었고 두 대, 세 대. 딱 이렇게 세 대 가까이 맡기고 세 대 가까이로 뼈방패 이용해서 1레벨 딜교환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뼈방패를 안 들면은 1레벨 딜교환이 밀려서 뒤로 빠져버린 다음에 말리는 이렐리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일방적으로 맞아야 되는 이렐리아가 돼버리는 건데, 근데 뼈방패로 이미 내가 뭐 했어? 59피해랑 죽었어. <clears throat> 상대는 마방 빼면 Q스킬 없이 나한테 일방적으로 맞은 거야. 그럼 나는 평타 플러스 미니언 스킬로 상대를 때렸고, 저는 뼈방패로 이득을 봤어요. 이제 이 단계부터 딱 느껴지죠? 벌써 1렙 단계에서 딜교환이 끝나버렸어요. 이제 여기서 그냥 저는 라인을 최대한 당겨줍니다. 너무 많은 웨이브가 쌓이지 않게끔 상대가 평타를 3대를 치면 전 2대를 치면서 웨이브 숫자를 한 마리 정도만 부족하게 만들게 되면 안전하게 라인 당겨 봐봐. 지금 여기 치고 있죠? 웨이브 숫자 크게 차이 안 나게 한 마리 정도만 남길 수 있도록 라인을 관리를 하고 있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라인이 당겨진과 동시에 딜교환 것도 많이 나오고, 상대는 이미 내가 스택을 쌓으면서 딜교환각이 나오기 때문에 뒤에 스킬로 파밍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와버렸고, 이제 이렇게 되면 메이지는 이렐리아 상대로 주도권이 없는 거죠. 그냥 끝났어. 이제 봐봐요. 2렙 찍으면서 딜교환 하면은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상대는 날 때려봤자 효율적으로 때리지 못해. 여기서 스킬 한두 대 맞았자 이렐리아는 Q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상대는 mana가 부족해지면 전 체력이 부족해지지 않아요. 라인을 이 정도에 당겨주면서 할 수 있는. 다 보이죠? 이제 이런 상황 나온 거예요. 지금 여기서 솔직히 상대가 로밍 가서 좀 손해를 볼 만한 구도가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이미 이렇게 라인이 만들어졌다는 건 내가 텔포 없이도 라인을 깔끔하게 관리를 가능하다는 뿐더러, 아, 좀 말이 이상한데, 텔 없이도 라인전이 가능해져요. 내가 유리한 상황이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실수 좀 많이 크긴 했네. 여기서 침전 한번 계속 풀 뺐고 이대로 게임 끝. 이제 끝났어요. 이게 이대로 다이브해서 게임 끝나는데, 이게 진짜 1레벨 스노우볼 때문에 그래. 이거를 해보고 안 해보고는 그냥 님들이 해보면 알아요. 1레벨 스노우볼 굴려서 게임 이렇게 됐고, 여기서 뭐 이득 본 거? 그것 때문이 아니냐. 여기서 이득 보지 않았냐 니가. 원래는 저기서 이득 보는 상황도 안 나오고 제가 이렇게 안 했어도 충분히 이득 보면서 게임 굴렸을 겁니다. 이걸 해보시면 알아요. 여기서 솔킬 닦고 게임 끝났죠. 이제 이후에 이 스노우볼 한 번으로 그냥 이 솔킬 따는 장면 딱 보여줄게. 이 솔킬 따는 장면을 보면 그냥 내가 템으로 패거든요. 이제 이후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후에 그냥 라인 도착한 다음에 이제 휘파리나 나오잖아. 흠낫이 나오면 상대가 스킬 아무리 써도 이러려는 그냥 라인 유지가 되거든요. 피관리가 되기 때문에 웨이브 그냥 여기서 홀딩한 다음에 내가 다이브가 되겠다 싶은 타이밍에 라인 밀고 다이브하면 돼요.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상대는 이걸로 스킬로 풀려 할 테고, 스킬이 빠진 타이밍 때 난 딜교하는 거면 상대는 답이 안 나오거든. 애초에 스킬도 쿨 타임이 있다 보니까 CS를 다 먹지는 못해. 봐봐, 스킬 빠질 때마다 딜교환 해줄라 이렇게 앞으로 무빙하는 거야. 그냥 계속 나 때려 나 때려 어차피 네 마나 더 많이 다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스킬 빠지면 딜교환 바로.
파랑팀 더블
이제 나는 다이브가 가능하다 판단했으니까 이동해서 다이브 해주고, 여기서 깔끔하게 스킬 실수해가지고 죽었어요. 네. 그래서 피지컬이 필요 없다고 하는 거야. 그냥 내가 게임을 이렇게 분리할 수 있다는 게 오히려, 근데 나 여기서 죽음으로써 좀 만족했어. 피지컬이 더 좋았다고 하면은 다 깔끔하게 살아나왔겠지만 내가 깔끔하게 자꾸 죽었잖아. 이미 끝났어요. 이미 그냥 이대로 그냥 무한솔킬 따면서 그대로 게임 끝났죠. 뭐 로밍이야 말로 할 것도 없이 그냥 제가 무조건 싸움 도착도 빠르고 싸움도 세니까 로밍 이득 봐주고 이후에 네, 게임 끝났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 더블 킬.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했으니까 한번 보고 갈래요. 좀 섹시했어 여기서. 약간 말릴 수 있는 상황에서 딱 어떤데? 여기서 게임 끝났죠. 이대로 오리아나 15분에 CS 90개 만들고 전 분당 CS 먹은 다음에 게임 끝내버렸습니다.